주세연티비 실전 투자 주식 강의, 경제적 자유를 위하여. 뭐 유명한 사람들도 사기치는 사람들 있어요. 청담동 부자 뭐 이모 씨하고 뭐 그리고 그 존 머 씨도 있고요. 대형 유튜버들도 있을 거고, 그런 유명인들도 티비에서 출연해서도 자산이 많다 뭐 이렇게 사기치면서 했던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 말은 처음에 신뢰하다가 나중에 언론에서 실체가 발각이 되니까 그때 나중에서 비하하면서, 개미들은 시장에서 오, 저 사람 대단해, 언론에서 저 사람 되게 돈 많은 사람이야, 능력 있어 라고 얘기하면 무한 신뢰를 하죠. 항상 의심을 하세요. 의심을. 저도 의심을 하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시청자분들께 항상 의심하면서 어떤 게 제대로 된 투자법인지도 의심을 해봐야 되고, 여러분들이 이제 이때까지 뭐 유료방 같은 데서 많이 당해 보셨을 거고 그런 분들 많을 텐데, 구독자 수도 많이 없지만 왜 이 사람이 이렇게 얘기하지? 뭐지 이 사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판단해 보시면 됩니다. 어떤 종목을 매매하는지 보시면 돼요. 어떤 종목을 분석하는지 보시면 돼요. 쓰레기 개잡주, 지금 신규 상장주 뭐 이런 것들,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것들, 여기서 매매해가지고 손절라인 잡고 여기서 매매해서 손절라인 잡고 하는 사람들인지, 그리고 재무제표 쓰레기인 종목들 재무도 분석 안 하고 투자하는 건지, 하락 추세에 있는 이런 종목들, 바닥 라인은 여기인데 지금 고점 찍고 하락 추세로 지금 가고 있는 종목, 이런 걸 매매를 하는 건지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주린이니까 모르겠죠. 이 종목이 좋은 종목인지 아닌지 모르잖아요. 좋은 종목은 재무제표가 좋은 기업들입니다. 그리고 바닥까지 내려와야 돼요. 재무만 봐서는 안 돼요. 바닥까지 내려와야 돼요. 그리고 이평선들 이격도가 좀 줄고 일 년선이 이 년선 데드크로스 하면서 내려와야 됩니다. 백일선도 내려와야 되고, 그 이후에 백일선을 돌파한 매집봉, 이런 종목들이 세력 작전이 이제 시작됐고 바닥에서 터닝할 종목들입니다. 이런 종목들로 매매를 해야 돼요. 라인 그어보세요. 바닥 지점에서 터닝, 바닥 지점에서 터닝, 그리고 바닥 지점에서 터닝할 포인트에서 세력들이 매집이 들어오고 있는 작전이 시작되고 있는 종목들, 이게 안전한 종목들이에요. 요 코로나 때 말고 이전에 보면 이렇게 매집 박스권을 만들죠. 흔들긴 흔들어요. 매집 박스권 내에서도 이렇게 막 위아래로 흔듭니다. 흔들어도 거기서 거기죠. 그러면 내가 추매로 따라갈 수 있는 포인트들이 나옵니다. 삼 번 변곡점 캔들, 뭐 추세 변환 시점 여러가지 있죠. 스톱 골드, 뭐 신호검색기 이런 것도 있고, 그렇게 하다 보면 상승 추세로 올라갑니다. 매집을 끝낸 세력들은.
이런 포인트에서 매매하면 그냥 주린이 분들 안 당해요. 왜? 기다리면 가니까. 시간 투자하면 가요. 그러면 여러분들을 어떤 생각을 하겠습니까? 내가 적금을 넣었는데 육 개월 있으면 한 이십 퍼센트 수익을 준대. 근데 육 개월 안에는 삼 퍼센트밖에 안 줘. 여러분들 육 개월 지나서 기다리겠죠? 적금은 안전자산이니까. 주식이라는 것은 안전자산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투자할 때 막 위로 막 흔들고 빠질지 올라갈지 모르니까 심리적으로 흔들리죠. 고정금리가 없기 때문에. 그런데 바닥에서 매수를 해놓으면 간다라고 생각을 하면 여러분들 홀딩 안 하실 건가요? 홀딩 해야 되겠죠. 홀딩을 통해 가지고 일 년 기다리면 오십 퍼센트 수익 난대요. 기다릴 거예요? 안 기다릴 거예요? 확신이 있다면 당연히 기다리겠죠. 그런 기다림에 대한 보상이 여기 매집 박스권에서 만들어줍니다. 세력들의 파동을 만드는 매집 박스권. 이걸 확인을 하세요. 그러면 여러분 진짜 주식 생활이 달라집니다. 방금 이제 수익 올리신 것도 지금 매집 박스권이에요. 제일파마홀딩스 보시면 네, 매집 박스권이에요. 여기 작은 매집 박스권. 여기서 상승하기 전에, 이런 파동을 만들기 전에 코로나 이후에 파동 만들었죠. 요거 작아 보이죠? 지금 여기서 요런 지점이에요. 요런 지점. 요런 지점에서 여기까지 고점까지 거의 백팔 퍼센트 올랐습니다. 네, 보세요. 이런 지점이에요. 여기. 그러면 여러분들 안 기다릴까요? 기다리면 이만큼 수익 주는데, 기다리면 수익 주는데 안 기다릴래요? 네, 이런 것들 확인해 놓고 이제 매집 끝났는지 확인하면 나중에는 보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